내년 사월 칠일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출마를 선언하신 후보자를 만나 후보자의 정책과 비전을 인터뷰를 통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오늘 부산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하신 이언주 예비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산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하셨는데 선언하신 배경 말씀해 주십시오.
네. 어, 부산은 제가 태어나서 자라난 곳이고요. 어, 그래서 제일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아버지께서 어, 싱가포르 흥아해운 지사장으로 나가시면서 제가 싱가포르에서 초등학교 시절을 보냈었는데, 어, 싱가포르이 저의 제이의 고향입니다. 나중에 어, 제가 이십 대 때 아이엠에프 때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나서 어, 어머니가 가족을 이렇게 부양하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하셨고요. 그 고생하셨던 어머니께서 어, 결국은 병을 얻어서 돌아가셨는데, 어, 그때 저희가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서 어, 저희 가족이 간이식 어, 수술을, 간을 제공해서 이식 수술을 했었습니다. 어, 그때 이식 수술을 하시기 전에 어머니하고 제가 정말 어, 평소에 못했던 효도를 다하려고 어, 이 여행을 다녔는데, 그때 어머니가 저한테 하신 말씀이 어, 우리가 옛날에 그때 단란하게 어, 너희들 어렸을 때 어, 싱가포르에서 살던 그때가 참 좋았다. 어, 이 싱가포르처럼 부산이 잘 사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결과적으로 유언이 되어, 되어버렸습니다. 어, 저는 제가 사랑하는 제 고향 부산이 싱가포르를 뛰어넘는 그런 도시국가 겸, 어, 세계 속의 태평양 중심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꿈을 갖고 있고요. 그 태평양 도시국가의 꿈을 어, 제가 이루어 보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의 경제가 너무나 심각하게 어, 무너지고 있는데, 또 경제인으로서, 글로벌 경제인으로서 부산의 경제를 살리는 데 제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확신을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부산 경제가 무척 어렵습니다. 인구 감소도 심각하고 청년들이 떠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침체된 부산 경제 살릴 방안을 가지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clears throat> 부산의 경제가 침체된 것은 <clears throat> 바로 어, 과거의 부산을 이렇게 유, 이 지탱하고 또 부산의 경제를 어, 이렇게 경제 활력을 어, 그 유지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제조업들, 즉 어, 조선이라든가 또 그에 파생된 해운들, 그래서 조선 해운업, 또 자동차, 기계 뭐 이런 어, 이 제조업들이 이미 이제 그 수명을 다해서 쇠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부산의 주력 산업은 쇠락하고 있는데 새로운 산업은 아직 어, 성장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 문제는 전국에서 다 일어나는 문제지만 사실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이 가장 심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산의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 무너져가고 있는 기존의 주력 산업인 제조업들, 이것을 살릴 것은 살리고 제대로 업그레이드해서 그 다음에 전환할 것은 빨리 전환을 해야 한다. 그리고 새로운 산업이 빨리 발굴되어서 그것이 육성되고 또 그것이 활성화되어야 한다. 자리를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기업에 있었고 어, 주로 산업 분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역할을 제가 현장에서 많은 기업인들과 상의해가면서 아주 드라이브를 걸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반드시 어, 부산의 산업 전환을 성공시키겠다. 아, 그것을 통해서 부산의 산업 전환 성공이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또 이렇게 가늠할 수 있는 하나의 어, 저는 선도적인 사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건 이제 제가 구체적인 말씀은 어, 또 드리다 보면 한도 끝도 없을 텐데 어, 몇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조선이 무너져 가는데 이 조선이 한꺼번에 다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그동안에 하고 있던 이 조선을 지금 이제 엘엔지 선박이라든지 이런 고부가가치 선, 어, 조선으로 많이 전환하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새로운 조선 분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해양 건축과 같은 어, 그런 분야인데요. 그래서 조선과 해양 건축을 접목시키고 융합시켜서 어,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floating city라든가 floating stadium처럼 바다를 영토로 생각하고 바다 위에 어, 우리가 여러 가지 건축물들을 짓는 이런 기법들이 지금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것을 부산이 적극적으로 프로젝트를 벌려서 부산이 선도적으로 그 산업을 어, 시작을 하고, 그래서 부산에 있는 조선소들, 그리고 어, 부산뿐만이 아니라 경남 울산 쪽에 있는 많은 조선소들이 여기에 있었던 그 레퍼런스를 가지고 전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원천 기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조선의 혁신을 우리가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선뿐만이 아니라 자동차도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새롭게 시작하는 스타트업들이 많이 이렇게 어, 융성이 되어야 되는데, 어, 스타트업들의 문제는 뭐냐면 어, 기술과 아이디어를 가진 회사와 그리고 어, 돈을 가진 자본가들, 자산가들 사이에 이걸 매칭할 수 있는 시장이 그렇게 투명하고 아주 어, 이 여러 가지 공, 정보가 공유되는 시장이 이렇게 마땅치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시장의 그 일종의 장으로서 저는 스타트업 증권거래소라는 것을 설립을 해서 스타트업들은 자본가를 쉽게 만나고 자본가들은 기술과 아이디어를 가진 스타트업들을 쉽게 만나서 서로가 서로의 니즈를 어, 접목시킬 수 있는 시장을 어, 발전시키겠다. 그것을 부산에서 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저는 어, 요즘 세상에는 사실은 어, 문화도 돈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컬처노믹스라고 해서 문화도 돈이다. 그래서 이 문화 산업을 어떻게 돈으로 연결시킬 건가 하는 부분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반드시 지금 상황에서 부산시장은 반드시 경제인이 되어야 한다. 경제관념이 없는 사람이 부산시장이 되었을 땐 저는 이 작업들은 굉장히 더딜 수밖에 없고 부산의 경제는 그 전에 무너지고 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부산은 가덕 신공항 문제로 떠들썩한데요. 가덕 신공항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어, 가덕 신공항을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대한민국에 사실은 인천공항 외에 제이의 국제허브공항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이 공항이라는 것이 어, 이제는 항만만으로 어, 우리가 어떤 물건의 운송을 할 수가 없고요. 어, 최근 들어서는 항만보다 더 많은 어, 이 화물 수송이 하늘길, 공항을 통해서 어, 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만큼 요즘에는 빠른 배송이 중요하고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어, 이제는 항공 운송이 굉장히 보편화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지금 현재 인천공항만 가지고는 국제허브공항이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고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인천공항과 어, 동선상 어, 이렇게 반대쪽 편에 있는 공항이 하나 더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어, 이, 그렇다면 이 동남쪽에 하나의 공항이 또 하나 더 생긴다라고 했을 때 어디에다가 어, 이것을 설립할 것이냐, 건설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어, 이 기업가 입장에서 보면 기업의 산업 경쟁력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 물류 경쟁력인데요. 왜냐하면 이 물류 비용이 얼마를 들고 얼마를 아낄 수 있느냐에 따라서 마진과 영업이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를 할 때, 어, 배를 통해서 수송하는 것, 그 다음에 비행기를 통해서 수송하는 것, 육로를 통해서 수송하는 것, 이것을 잘 조합을 해서 어떻게 했을 때 시간 대비 비용이 가장 경제적인 그 설계를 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 기업의 운명이 좌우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공항은 우리가 산업 경쟁력을 생각한다면 항만과 육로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 접점에 위치해야 된다. 따라서 이 동남쪽의 그 세 가지 접점에 같이 그 접점에 딱 위치할 수 있는 공항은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바로 신항만 옆에 있는 가덕입니다. 물론 약간의 위치 조정 가능하겠지만 반드시 신항만하고 연계된 곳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와 동시에 육로라든가 철도 같은 것을 좀 더 보강해서 이 인프라의 그 triport를 이룰 수 있는 육로로서의 인프라를 좀 더 보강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이 육로의 어떤, 어, 저는 계획을 하루빨리 확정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의 중점 현안, 현안 중 하나인 북항 재개발 사업이 어, 진행되고 있지만 시장 공석으로 다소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음, 북항 재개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 북항 재개발이 그 지역이 어떻게 보면, 어, 북항이야말로 과거 부산항의 항을 대표하는 부산의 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북항 지역이 이제 재개발이 되고 있는 만큼 이 북항이 어떻게 잘 재개발이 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부산의 또 이 심장이 어떻게 운영되느냐가 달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 달리 좀 우려스러운 것은 북항의 지금 재개발의 그림들이 이상하게 아파트가 들어서는 것으로 지금 많이 계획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중심 심장부에 굳이 아파트를 <laughs> 건설하기 위해서 재개발을 이렇게 떠들썩하니 할 필요가 있는가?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거기 오페라 하우스를 만든다고 하는데 그 조감도를 봤을 때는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의 어떤 모방을 한 나머지, 어, 일종의 짜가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듭니다. 마치 중국의 어떤 작은 지방 도시를 갔을 때나 볼 수 있는, 그래서 이 국제도시의 위상과 어떤 독창성에 전혀 동떨어진, 어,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런 어떤 오페라 하우스 짜가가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 부산의 자존심의 문제고 여러 가지가 저는 굉장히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재개발 당연히 아주 빠른 속도로 신속히, 그리고 추진력을, 동력을 가지고 아주 과감하게 추진이 되어야 되겠지만, 문제는 정말 문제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가능하면 재검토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 어, 그러나 이제 이게 재검토할 수 있는 시기를 이미 넘어버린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겠죠. 근데 여하튼 간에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거기를 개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개발을 어떻게 할 거냐, 그 콘텐츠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부산시가 부동산 임대업이나 매매업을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 남은 이 심장을 어떻게, 어, 정말 어떤 내용으로 채울 것인가, 여기에 좀 더 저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시장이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부산 시민들이 자랑스러울 수 있는 그런 아주 내용면에서도 훌륭한 북항 재개발을 완성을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오거돈 전 시장의 성추행으로 인한 보궐선거인데 어, 여성으로서 견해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엊그저께 이, 어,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 오거돈 전 시장의 성추행 사건은 부산 시민들에게 엄청난, 어, 상처를 입혔습니다. 어, 어디 나가서 내가 부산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창피할 정도로, 어, 이 건으로 인해서 부산 시민들은 아주, 어, 성추행 시장이 있는, 그리고 그런 사람을 시장으로 뽑은, 어, 시민, 이런 아주 불명예스러운, 어, 비난을, 어, 받기가, 어, 십상이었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는, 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 이번 선거는 오거돈 전 시장의 성추행으로 일어난 보궐선거다. 따라서, 따라서, 어, 우리는 반드시 이 사태에 대한 책임을 묻는 선거를 해야 한다. 그래서 민주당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저는 이번 보궐선거를 통해서 해야 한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 더불어서 이 선거의 원인이 성추행이었던 만큼 여성 문제나 여러 가지 성적인 문제에서, 어, 깨끗하지 않은 후보는 절대 나와서는 안 됩니다. 만에 하나라도 그런 후보가 나오는 날에는 그것은 프레임이 완전히 역전되어서 우리 국민의힘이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서도 저는 패배하고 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권 교체를 일 년 앞둔 시점에 일어난 보궐선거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지금 나라를 걱정하는 많은 국민들이 이번 보궐선거를 교두보로 해서 정권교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염원하는데 이것을 짓밟는 일이 일어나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공수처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고 검찰총장이 중징계를 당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는데 법조인으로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어, 공수처를 원래 처음에 할 때는 뭐라고 했느냐. 검찰을 개혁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검찰 개혁의 방향은 어때야 하느냐. 검찰이 정치적으로 권력에 맹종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권력도 두려워하지 않고 권력으로부터 독립되어서 추상처럼 정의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검찰을 만들자라는 것이 그 본래의 취지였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수처장의 임명을 대통령이 함으로써 사실상 공수처를 대통령이 지배를 하고 또 그 공수처가 검찰을 지배함으로써 과거에 검찰이 그래도 업무상으로는 형식상으로는 대통령으로부터 헌법에 의해서 독립성이 보장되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나쁜 결과를 가져왔다고 보입니다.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공수처법은 검찰 개혁이 아니라 검찰을 장악하는, 그래서 대통령의 권한을 독재화시키는 그런 상황이 왔다. 어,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이 공수처법은, 어, 취지는, 어, 검찰 개혁을 내세웠으나 결과적으로 검찰을 장악하고, 어, 행정 대통령의 독재를 가져오는, 어, 사실상 헌법 정신을 위반한 위헌적인 법률이라고 법조인으로서 진단합니다.
예. 어, 청년 실업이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 부산 청년 실업 문제 어떤 방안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뭐 청년 실업이라는 게 결국에는, 어, 젊은이들이 이제 사회에 진출을 하는데 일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일자리는 왜 없냐? 일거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일거리, 일자리는 누가 만드느냐 했을 때 기업이 만들고 또 소상공인이 만듭니다. 그래서 기업을 살리고 소상공인을 살리고 그래서 새로운 산업이 일어나고 있는 기업이나 소상공인도 번창해서 덩치가 더 커지는 그런 부산이 되어야만, 어, 청년 일자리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경제를 살리는 것이 결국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다. 그래서 부산의 오래된 산업들을 전환하는데 드라이브를 걸고 그리고 새로운 산업이 반드시 일어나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민간 분야에 많은 사람들이 어, 자발적으로 투자를 하고, 어, 여기가 돈이 되는 도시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저는 우선 부산은, 어, 기업을 위해서 그리고 돈을 버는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행정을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산 행정의 특징 중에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만약에 이언주가 시장이 된다면 어, 모든, 어, 우리 시민들에 대한, 그리고 특히 기업에 대한, 어, 민원에 대한 대응은 아주 신속하게, 그리고 기업에 대해서, 어, 서비스 마인드를 가지고, 어, 그렇게 해야 된다. 어, 그리고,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servantship, 그러니까, 어, 이 우리가, 우리가 주인이 아니고 기업이나 시민들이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servantship, 그리고 서비스, 어, 그리고 스피드, 이런 세 가지 S를 특징으로, 어, 부산시의 행정을 혁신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부산은 어, 육이오 등 근대화를 겪으면서 도시계획이 제대로 되지 못하고 특히 어, 산복도로가 굉장히 많습니다. 부산의 도시재생 어떻게 진행돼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 저는, 어, 이 도시재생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문재인 정권의 도시재생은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실패한, 어, 문재인식 도시재생을 넘어서서, 어, 부산에서는 이언주가, 어, 이언주 뉴딜, 부산 뉴딜을, 부산형 뉴딜을, 어, 시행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추진하고자 하는 부산형 뉴딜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 우리가 보통 재생을 하고자 할 때는 소유권에다가는 손을, 소유물에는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사유물에는. 그래서 집이 다 떨어져 나가고 집이 다 무너져 가려고 해도 주변에 있는 화단만 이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지금의 도시재생입니다. 그래서 이 허름한 산복도로, 그리고 이 굉장히 상황이 열악한 산복도로가, 어, 이 구경하러 온 관광객들한테는 이쁘고 아기자기하고 뭔가 독특하고 아주 빈티지처럼 보일지 모르나 살고 있는 사람들은 열악하기 짝이 없고 굉장히 불, 어, 불, 뭐라고 해야 되죠? 아, 불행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문제를 그냥 바깥의 관광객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이걸 정말 뜯어 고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누적 도시로서 막 따닥따닥 집이 붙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어, 이 집에, 어, 필요한 기본적인 인프라에 필요한 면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렇게 자칫 그냥 지금 있는 상, 지금 있는 기준을 그대로 적용시키다 보면, 어, 이 도로를 만들면, 어, 이 집을 만들 만한 자기 집들을 다시 재건축할 만한, 어, 그런 공간이 나오질 않고요. 그래서 자칫, 어, 원래 살던 사람들이 다 쫓겨나는 결과를 갖고 오게 됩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용적률을 높여야 되는데, 그러면 또 용적률을 잘못 높였다가는 산복도로에 보기 흉하게 빌딩이 막 들어서게 됩니다. 아파트, 고층 아파트. 이것도, 어, 자연과 주변 환경과 조화롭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보통 건폐율이라든지 이런 용적률이나 또는 지하에 대한 기준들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만, 이런 산복도로의 특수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산복도로에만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건폐율 기준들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어, 입법을 하든 아니면 조례를 만들든 해야 된다. 이게 한 가지가 있고, 산복도로에 특화된 기준과 규율을, 규율 체계를 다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도시 재생을 재생해야 됩니다. 즉 말해서 이제는 도시 재생이 그냥 공공용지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재개발을 하는데 필요한 공공인프라를 위해서는 도시 재생 예산에 투입될 수 있었던 만큼의 예산을 차라리 그냥 지원하는 게 훨씬 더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언주형 부산, 이언주형, 아, 이언주의 뉴딜, 그리고 부산형 뉴딜의 어, 가장 큰 어, 골자는 뭐냐 하면 도시 재생과 재개발을 융합한 어, 새로운 어, 재생 방안을 만들어내겠다. 그것을 제가 임기 중에 반드시 실현하고 어, 몇 군데 어, 산복도로의 어, 이 재생 플러스 어, 그 재개발, 그러니까 어, 부산형 뉴딜을 시범사업으로서 어, 여러분께 반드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화랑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후보님의 부산 문화정책 듣고 싶습니다.
네. 부산은 사실은 어, 많은 어, 부산 시민들이 굉장히 끼가 많고 그래서 어, 흥이 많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노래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음, 어, 음악, 미술, 뭐 또 춤, 많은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것이 그리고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어, 해양 도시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시민들은 굉장히 흥이 많고 끼가 많은데 이것을 부산시가 시정을 통해서 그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인프라나 어떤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어, 열악하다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우선 뭐냐, 첫 번째 어, 시장이 문화에 관심이 많아야 된다. 그리고 공직자들이 문화에 관심이 많아야 된다. 그리고 문화가 결국 돈이라는 인식을 가져야 한다. 문화는 그냥 돈을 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그게 아닙니다. 이제 어, 현대사회, 특히 최근에 어떤 사 차 산업혁명 사회에서는 어, 이 문화야말로 결국 문화융합이 결국 돈입니다. 문화융합이 어, 수익을 벌어들이는 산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문화를 통해서 돈을 버는 다양한 방식, 방법을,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또, 어, 시가 관심을 가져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문화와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지원들을 통해서 이 문화도시로서 꽃을 피우게 되면 보이지 않는, 어, 여러 가지 경제 유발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음으로써 그래서 인재가 모여들게 되고 그 문화도시를 좋아하고 사랑해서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면 그 사람들로 인해서 그 도시가 아름다워지고 그 도시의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또 더 많은 인재가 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인재가 모이는 곳에 다시 돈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화가, 어, 발달하고 이 문화도시가 되는 것과 인재가 모이고 돈이 모이는 것이 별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문화가 항상 이렇게 향유되는 문화도시로서, 어, 부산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예. 벌써 힘겨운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해야 하는 부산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네. 어, 올 한 해 너무너무 힘든 한 해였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혼란스럽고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았고요. 어, 그리고 경제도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 끝날 듯 끝날 듯 했습니다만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가고 상황은 더 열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가운데 이 코로나를 마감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냐? 물론 우리 시민들의 결집과 단결 그리고 협조에 나옵니다만 저는 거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상황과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강력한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어, 우선 모든 그동안에 제가 경제에 대한 것, 문화에 대한 것 여러 생각들을 말씀드렸지만 그 무엇보다 가장 우선해서 저는 이 코로나를 극복하는데 시정, 시 행정 권력을, 어, 시 행정력을, 어, 총력을 집중하겠다. 이 약속을 꼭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가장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어, 이 시의 지원과 이런 것들을 집중하겠다. 왜냐하면, 어, 지금 정부는 그냥 보편적으로 긴급지원금을 나눠주고 있는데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지금은 소상공인이든 아니면 중소기업이든 그동안 멀쩡하게 잘해오고 있다가 지금 이런 한시적인 긴급한 위기 상황 속에서 그 상황, 그 한시적인 이 상황 때문에 어, 급격하게 어려워지고 있는 이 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일단 버틸 수 있도록 해줬을 때, 다시 이 코로나 상황이 개선되었을 때, 회복되었을 때 그들이 다시 어, 옛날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시적으로 어려운 위기에 빠졌을 때 그 버팀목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시가 해야 할 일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들 그리고 그들이 급여를 주는 종사자들에게 지원을 저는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이렇게 천 명 가까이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을 때는 자가진단 키트를 무상으로 다 보급을 해서 내가 자가진단을 해서, 어, 확진자인지 아니면, 어, 또 이미 항체가 생겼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서 자율적으로 사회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지금 무작정 이렇게 무식하게 다 막는 시스템이 아니고, 만약에 자가진단을 했는데, 어, 항체가 이미 생겼다. 그러면 자유롭게 그 사람들이라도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서 경제가 무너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외에도, 어, 지금 병상의 문제라든가 음압병실의 문제, 어, 이런 것들을 뭐 폐교를 활용해서, 어, 빨리, 어, 지금 당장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긴급하게, 어, 서, 이 긴급하게 상황을 갖다가 정리해 나가는 문제라든가, 어, 이런 어떤 의료 시스템을 정비하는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어, 여하튼, 어, 지금 현재, 어, 부산의 문제는 뭐냐, 오거돈 시장이 계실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뭔가 느슨하고 이렇게, 어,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어, 이 제가 시장이 되면 특히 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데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는 것을, 어, 꼭 제가 약속을 드리고, 그 외에도 이 코로나가 잦아들게 되면, 어, 저는 바로, 어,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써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무너져가는 경제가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속절없이 쓰러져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부터 준비를 해서 이 코로나십구가 끝났을 때 강력하게, 어, 부양책을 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바쁘신 와중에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 어려운데 힘내시고요. 어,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걸 어떻게 찍었지? <laughs> 그죠? 작가 삼십 년 남았을 때.